아, 반가워. 성민 감독이에요. 자, 오늘 찍을 영화가 이 이유 없이 납치된 한 남자의 반전 스릴러 영화 소우의 후속작 소맥이에요. <laughs> 야, 끝나고 앉아라. <laughs> 자, 가만 있어봐. 오 대오 가르마가 가장 잘 어울리는 남자 우리 이용진 씨 안 왔나?
어? 이용진 씨도 와요?
아, 용진 씨 오면 시작할게요. 아,
자, 감독님 이용진 씨였습니다.
아유, 드디어 왔네 용진 씨. 아유.
오.
어, 뭐야 이게?
아, 아 연기예요, 연기.
뭐?
아, 연기요.
아, 연기.
아.
언젠가 울며 다음 날에 손이 샤샤.
어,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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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 노래 예, 음악 듣고 있었습니다.
어, 음악 듣고 있나 봐요. 어, 뭐 엠피쓰리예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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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럼요.
여기 오메가쓰리 듣고 있습니다. 야, 기가 막히네요. 야, 귀에 혈액 순환이 아주 굉장히 잘 돼요. 아, 예, 봐도 됩니다.
아, 아, 이거 봐도 돼요?
아,
자, 캐스팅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캐스팅할 배역이 납치돼서 갇혀있는 주인공 역할인데 이거를 어, 어, 어.
여기 어디야?
빨리 불어줘!
날 풀어줘 빨리. 여기 어디야?
날 불어줘! 야, 제대로 보여줘, 제대로, 제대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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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너무 좋아서 한 명씩 볼게요. 자, 자, 다음 볼게요. 어? 자, 장난치지 말라고 알았지? 제대로 해. 어, 그렇지. 어, 눈빛 좋아. 자, 레디! 액션!
이진호, 너에게 게임을 시작하겠다. 이제부터 그 게임이 통과하지 못하면 너의 형과 네 여자친구는 죽는다.
아, 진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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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호, 진호, 진호.
좋아, 이제부터 문제를 내지. 이 문제를 맞추지 못하면 이 여자친구 죽는다. 파인애플은 영어로 파인애플이다. 오렌지는 영어로 오렌지다. 자, 그럼 라디오는 영어로 무엇일까?
컬투.
자기야! 자기야! 그래도 삼월이면 좋을 때 같다.
이번엔 이구동성 게임이다. 너의 형제 우애를 테스트해보도록 하지. 자, 삼월 일일은 삼일절, 사월 오일은 식목일이다. 자, 그럼 오월 오일은
어린이날 화요일!
어? 어? 왜 일로 쓰러져, 왜? 왜 일로 쓰러져?
삼월이면 형도 좋을 때 같네.
장난쳐? 어? 장난, 뭔 내용이야 이게? 안 일어나! 왜 둘이 거기 자빠져 자고 있어? 안 일어나? 들어가. 너 내가 우습게 보여? 어? 이 자식이 말이야. 어? 야, 내가 우습게 보냐고 임마. 어?
꿀꿀 꿀꿀. 한 번만.
마지막 기회야.
예.
너는 누가 나오면 안 될 것 같아. 그냥 너 혼자 잡혀 있는 거 알았지? 너 혼자 잡혀 있는 걸로.
예.
아, 레디 액션.
아, 아, 살살 다뤄줘. 아.
자, 이진호, 네 발 옆에는 톱이 있다.
어.
그 톱으로 쇠사슬을 끊는 데는 오 분, 네 다리를 자르는 데는 일 분.
어.
참고로 이 방은 일 분 뒤에 폭발한다. 어. 알아서 선택하도록.
그래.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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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폭발해서 죽는 바에는 차라리 다리를 자르는 게 나아. 오, 오. Ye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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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하자. 젠장. 안 묶인 다리를 잘랐어.
그걸 왜 그걸 자르냐고! 에, 에, 에.
어, 노스가. 야, 그래도 저 이상준이 나오니까 재밌네.
<laughs>
저건 바로 저 티비 내보내도 되겠어.
저거 이미 여러 번 했던 건데요.
그래? 야, 막 그 두꺼비 왜 징그러운 걸로 캐릭터를 잡아? 코미디 귀여워야 된다고. 야, 스머프 같은 거 이런 걸로 짜면 되겠네. 여러 명 나와서. 어?
오.
스머프. 스머프. 일단 스머프로 분장을 다 해. 어? 자, 봐봐. 오. 오.
오!
아, 이렇게 다 분장을 한 다음에.
오! 예,
예, 예. 와, 여기서 막힌다. 뭐가 없나? 아무튼 이런 이유로 짜와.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스머프 짜러 가자. 스머프, 스머프, 스머프.
아니 그럼 애들한테 그냥 파란 칠 하고 짜라 하면 되는데. 아무튼 오늘 이거 새 코너 명단입니다.
아, 그래.
그러면 첫 번째 팀부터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제이 황소다 나와라.
먹는 거만 해. 야, 그래서 니들이 만든 눈가 눈이 왜 그래? 벌써였어 뭐야? 눈이 왜 이래? 얘.
매력 포인트인데.
야, 그래서 니들이 만든 춤이 뭐야?
아, 제가 얼마 전에 마트에 갔는데 삼겹 담고 항정 담고 갈비살 담고 음.
음.
껍데기 담고 집에 가려고 하, 너무 무거워. 어, 어, 잠깐 쌈장 안 가져왔다. 쌈장을 사러.
이때 나온 춤이
쌈장, 쌈장이야, 쌈장 안 샀어. 야, 쌈장 사. 야, 상추 안 샀어. 상추를 사러 가야 돼. 상추, 상추, 상추. 야, 아,
Yo, 외계인 춤, 예.
잠깐만. 근데 제가 너무 열심히 춤을 춰서 현기증이 나는데 디제이, 디제이, 백댄스 뭔가
Yo, back then, 수영, come on. Ya gotta get it, boom, boom, boom. Yo, gotta get it, boom, boom, boom. Gotta get, get, get muscle.
개맛살 오케이!
Yeah.
<laughs> 눈이 왜 이러? 다래끼야? 아, 그 춤 말고 또 만든 거 없어?
얼마 전에 백화점을 갔는데 백화점에 옷이 너무 예쁜 거예요. 이거 살까? 아, 이거는 좀 작겠다. 이거 살까? 어, 입어볼게요. 뜨뜨뜨, 뜨뜨뜨. 둘, 셋, 넷. 어, 진짜 야,
이때 나온 춤이
따, 따, 겨드랑이 꼈어. 겨드랑이 꼈어. 따, 따. 야, 여기선 해결 안 된다. 이태원으로 가.
다음 팀 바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부끄부끄 브라더스 나와라.
어, 나 뭘 왜 이렇게.
부끄러워하지 말고 빨리 보여드리라니까.
북구북구 서태지와 아이들.
이것들 뭐 하는 거야 이거 지금? 야, 너 뭐해? 니네 뭐하니? 얘들아, 니네 뭐 하는 거야? 야, 나와! 뭐 하는 거야 니네 지금? 어? 그걸 왜 뒤집어 쓰니? 이걸 왜 뒤집어 쓰는 거야? 이 자식들. 제대로 보여드려.
북구북구 전쟁 영화. 어? 피가 많이 나네. 지혈해줄게.
왜 이러는 거야? 왜 이러는 거야 애들이? 니네 왜 이러니 지금? 야, 니네 뭐하니? 야, 어딜 들어가? 미쳤나 이것들이 진짜. 야!
야, 야, 야! 야, 임마 무대 밑으로 들어가면 어떡해? 너 들어와서 데리고 와.
어, 저는 여기 못 들어갈 것 같은데요.
그래?
아니 여기
야, 근데 얘네 이거 재미없는 애들 왜 매주 나오는 거야? 너 얘네한테 뭐 받아먹은 거 아니야?
아니, 어, 제가 뭘 받아 먹습니까?
받아먹었으니까 이게 배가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야?
저 지금 공복이에요.
너? 너 받아먹었지?
아니 안 받아 먹었다니까요?
뭘 안 받아먹어? 얼굴이 새파랗게 질렸는데! 어?
아, 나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진짜 짜증나게 하네 진짜. 뭐 얼굴이 새파랗게 질렸는데? 누가 했어 이거를? 이걸 누가 했냐고.
왜 못 잡아먹어서 안달을 하냐고! 왜 밑에 사람을 개 잡듯이 잡냐고!
누가 내 얘기하냐?
참 아직 안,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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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끝났잖아 이 씬이.
아, 지금 딱 웃길 타이밍인데 지금. 다시 했는데 안 웃기기만 해봐.
아, 감정이 안 잡히네 이씨. 한 번만 더.
누가 내 얘기하냐?
아니라니까! 아이씨.
아니 얘기 안 했잖아. 아니 우리가 기분 나빠지 왜 형이 기분 나빠?
왜 밑에 사람을 개 잡듯이 잡냐고!
나도 조연출 때 많이 혼났어. 야, 너 때문에 안 살잖아 이씨.
그러니까 앞으로는 이런 걸 대물림 하지 말라고. 아.
누가 내 얘기하냐?
그러니까 네 얘기를 누가 한 건데? 어? <laughs> 네 얘기를 누가 했어? 아무도 안 했잖아.
그럼 내 얘기 왜 안 하니?
어?
내 얘기 왜 아무도 안 해? 뭘 알려줘야지 막 그 시점을 자식들아! 저기 뒤에서 갈팡질팡하는 나는 속이 타! 몇 번을 왔다 갔다 했냐 내가. 뮤직 큐.
어? 갑자기? 어?
멍청이 뚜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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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녀는 심청이 뚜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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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래는 조청이 뚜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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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귀에는 환청이 뚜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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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귀에는 어 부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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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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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이 자식아! 웃는 너는 모르겠지만
이게 무슨 대사야?
난 목이 아파. 앞으로 안 불렀으면 불렀다고 하지 마. 야, 소품 썼으면 치워줘 바로. 씨.
다음 팀 뭐라 그래?
다음 팀은 변따고 패밀리입니다. 나와라!
이 친구들이 그 한국 영화 명대사를 그 중화권으로 번역해서 수출용 개그를 보여주는 변따고 패밀리입니다. 먼저 영화 아저씨입니다.
十零四，成成分鐘有有有有。
경찰서지! 여기 살인사건 나 빨리 와!
警察有人打推主角佢哋破海心埋死晒。
아, 왔어!
再嚟再嚟嘅，水性分油，冲力吉得節，星丑有食心啊！你个冲天贪偏东不多多。
이거 방탄유리야! 끼야!
这个帮他女人，你十八钟把了口声，
아니야 저거.
有食犯罪，特别世嘅对对不对，睇你嘅对不对，구멍 이거 뽕 이렇게 좀 다.
아직 한 발 남았다.
四个班子脱得那么之龙可以下生晒，再成咪哎呀，好的好的。
야, 야 재미는 있는데 야 이 아저씨 원빈 잘생겨서 막 재밌는 이미지가 아니야. 다른 다른 거 없어? 다른 빈은 없어?
어, 그러면은 그 미스터 빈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미스터 빈? 어.
미스터 빈. 나
아! 경찰서죠! 여기 살인사건 나 빨리 와! 아! 왔어! 왔어! 아! 어, 더 무서워! 아! 아! 뭐 하는 거야? 아! 뭐가 이렇게 느긋해? 아! 아! 누가 웃는 거지?
뭐 하는 거야?
뭐라고? 야! 그냥 쏴! 그냥 죽여! 야! 야! 그냥 쏴! 그냥 쏘라고! 아!
그래 미스터 빈이 웃겼다. 야 이대로 녹화 뜨자.